오늘 LCK 어워드가 있었는데요. 티원 전원 올해의 라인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특히 페이커는 올해의 선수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페이커는 제우스, 구마유시, 오너가 있는 쪽을 바라보며 소감을 시작하였습니다. 페이커는 팬분들 덕분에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다. 이 자리에 오기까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고 지지해 주신 가족분들, 친구들, 그리고 우리 팀원들과 많은 분들의 지지 덕분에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 제가 부상으로 빠졌을 때도 열심히 해준 팀원들 덕분에 저희가 많이 발전하고 성장해서 우승을 이뤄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고맙다. 팀원들의 활약 덕분이다. 그렇기에 상의 공은 팀원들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는데요. 페이커는 소감 중 우리 팀원들 이라고 말하며 팀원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고 밝게 웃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페이커가 소감을 말하는데 장난치는 제우스도 인상 깊네요. 어워즈가 끝난 이후 선수들은 인터뷰를 통해 내년에 기대되는 상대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요. 이에 페이커는 젠지가 가장 기대된다, 여전히 잘하는 선수가 모여있고 팀합이 기대된다 라고 이야기했고, 구마유시는 무난하게 강하다고 생각되는 팀은 젠지와 한화생명이다. 광동은 새로운 모습을 보일 것 같아 다크호스로 꼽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월 구일 같은 라인 선수들이 팀이 되어 진행하는 라인 씨케이가 진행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여러분은 가장 기대되는 라인이 어디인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